안녕하세요 여러분, 채채쌤입니다. 수업을 들어가기 앞서 왜 창작체조와 신체표현 활동에 대해서만 올리는지에 대해서 설명부터 하겠습니다. 지금 코로나19로 인해 가정학습을 실시하고 있으며 체육 종목 특성상 집에서 할 수 있는 것들이 기구와 공간의 제약으로 인해 제한되기 때문에 쉽게 따라하고 집에서도 연습할 수 있는 이 종목을 채택하게 되었으며, 나아가 여러분들이 연습하는 과정에서 부모님들과 함께 즐기고 움직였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가르치는 학생들은 모두 사회에 나가서 인싸가 되고 바른 인성과 배려심이 깊은 밝은 사람이 되길 바라는 선생님의 작은 소망입니다. 신체 표현 활동의 특징과 신체 표현 활동의 원리에 대해서 잠깐 멈춰서 읽어보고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채채쌤입니다. 오늘은 저번 시간에 말한 것과 같이 up 리듬과 down 리듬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고 같이 따라하고 응용 동작도 같이 따라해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up 리듬과 down 리듬에 대해서 정말 쉽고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자면은, 무릎이 굽혀져 있던 거를 피면서 몸이 올라간다는 생각으로 펴져 있을 때 리듬을 가져가는 것을 up 리듬이라 하고, down 리듬은 무릎이 펴져 있는 거를 굽히면서 몸이 아래로 내려간다는 생각을 가지고 리듬을 굽혔을 때 리듬을 가지는 것을 down 리듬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간단하게 up 리듬과 down 리듬에 대해서 기본적으로 같이 따라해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할까요? Let's go! Up 리듬을 같이 따라해 보도록 할게요. Up 리듬은 간단합니다. 무릎을 굽혀져 있던 것을 피면서 몸도 같이 위로 올라간다는, 붕 뜬다는 생각으로 하나, 둘, 셋, 넷. 이때 주의할 점은 무릎을 굳이 다 안 피더라도 이게 up 리듬이 되지만은 처음 할 때는 무릎을 펴야지 몸이 올라간다는 느낌이 확 나니까 처음 하실 때는 무릎을 무조건 다 핀다는 생각으로 연습을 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는 down 리듬인데요. Down 리듬은 up 리듬과 그냥 정반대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무릎이 펴져 있던 것을 굽히면서 이렇게 bounce를 주는 이런 리듬을 down 리듬이라고 합니다. 천천히 보시게 되면은 무릎이 펴져 있는 것을 굽히면서 굽히면서 굽혔다 피고 굽혔다 피고 굽혔다 피고 이렇게 down 리듬을 연습하면 됩니다.
자, 그러면 up 리듬과 down 리듬을 음악에 맞춰가지고 같이 따라해 보도록 할까요?
바보야, 오늘은 안 된다고 말하지 마. 오늘만큼은 내게도 꼭 기회를 줘. 사랑스럽게 웃는 것도 이쁘게 말하는 것도 많이 연습했어. 보고 싶어도 참으라고 하지 마. Baby, 난 좀 억지 부리는 것도 맞아. 오늘도 내 눈물 연기로 받아낸 너와의 데이트. 보고 싶어도 매고 잡고 있어도 나는 네가 안아주기만 하면 사르르르르 녹아. Yeah, baby, yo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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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yeah. Yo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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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yeah. Baby, 난 좀 욕심 부리는 것도 맞아. 오늘도 못되게 떼를 써 받아낸 너와의 데이트. 사랑한다고 매고 표현 못해도 나는 네가 안아주기만 하면 사르르르르 녹아. Yeah, baby, yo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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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yeah. Yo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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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yeah. Yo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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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yeah. Yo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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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3, 2, 1, go！草原最美的花，火红的萨日朗，一梦到天涯，遍地是花香。流浪的人儿啊，心上有了他，千里万里也会回头望。
왜들 그리 다운돼 있어? 뭐가 문제야? Say something. 분위기가 겁나 싸해. 요샌 이런 게 유행인가? 왜들 그리 재미없어? 아, 그건 나도 마찬가지. Tell me what I got to do. 급한 대로 블루투스 켜. 아무 노래나 일단 틀어. 아무거나 신나는 걸로. 아무렇게나 춤춰. 아무렇지 않아 보이게. 아무 생각하기 싫어. 아무개로 살래 잠시. I'm sick and tired of my everyday. Keep it up 한 곡 더.